SEENSEE COMPANY의 대표 뮤지컬 시카고. 최근 릴스와 쇼츠 등 숏폼 콘텐츠에서 하나의 밈으로 자리를 잡으며 정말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과연 이 작품 어떤 이야기와 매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작품의 배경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뮤지컬 시카고는 1920년대 미국을 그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때는 큰 경제 번영과 함께 대중문화의 발전기로 꼽히는 시절이죠. 영화와 라디오 등 문화가 꽃을 피웠으며 재즈 음악이 자리를 잡아가던 때죠. 비슷한 시기를 다룬 작품으로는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미친듯이 빠르게 변해가는 시카고에서 작품의 주인공인 벨마와 록시가 체포됩니다. 둘은 사람을 죽인 살인범입니다. 특이사항이 있다면 무척 아름답다는 점이죠. 무패 신화에 달리는 변호사 빌리 플린은 두 사람을 변호해주게 됩니다. 억울한 점이 있었냐고요? 글쎄요, 그냥 비싼 값을 지불했거든요. 역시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최고입니다. 이건 간수가 있는 감옥에서도 마찬가지죠. 마마 모튼에게 돈만 잘 준다면 이곳 쿡카운티 교도소도 제법 살만한 낙원이 되거든요. 이거 완전 유전무죄 무전유죄 아닌가요? 그래도 재판 과정만큼은 정의로워야 할 겁니다. 문제는 그 과정을 취재하는 언론이 진실보다는 신속성과 자극성에 집중한다는 점인데요. 아쉽게도 19세기 말부터 시작한 언론 경쟁은 어쨌든 신문을 많이 팔면 그만이다라는 생각으로 타블로이드 저널리즘을 만들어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시카고의 언론사에는 연일 자극적인 스캔들과 범죄 얘기뿐이죠. 그 중심에는 보드빌 공연의 인기스타 벨마 켈리가 있습니다. 물론 요즘에는 록시하트의 이야기가 더 뜨거운 소재가 됐지만 말이죠. 과연 이들의 재판은 어떤 결말을 보여줄까요? 이어서 살펴보도록 합시다. 1막 초반부에는 매우 흥미로운 넘버가 있습니다. 쿡카운티 교도소에 수감 중인 6명의 살인범들의 공연, Cell Block Tango죠. 판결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증거와 증인, 정의로움을 추구하는 진실성. 본 공연은 사법 시스템이 제 기능을 못하는 시대의 단면을 비추고 있습니다. 죽어도 싸지, 너라도 그랬을 거라는 말도 안 되는 변명과 함께 탱고풍의 끈적한 음악이 나오는 이 장면은 무척이나 강렬하게 기억에 남게 됩니다. 그러면 그 끝자락에 밝혀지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해당 장면을 시작으로 동료 수감자 까탈린 훈약의 입을 통해 꾸준히 언급되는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 엉클 샘. 전형적인 미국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이름이죠. 미국이라는 나라의 전형적 이미지를 떠올리면 이 작품이 더욱 흥미롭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전통적 가족주의와 기독교적 가치관, 더불어 정의와 자유를 추구하는 가치관이 이 작품 속에서는 완벽하게 박살나고 있어요. 바로 인간 본연의 욕망 때문입니다.
돈만 준다면 살인범도 무죄로 만드는 빌리. 그가 처음 등장했을 시점에 하는 대사가 무척이나 인상적으로 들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시카고에 살아있고 자신에게 줄 5,000달러가 있었다면 아마 역사가 달라졌을 것이라는 말이죠. 앞선 기독교적 가치관을 생각한다면 상당히 모욕적으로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록시와 벨마는 어떠한가요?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와중에도 보드빌 무대에서의 성공을 꿈꾸며 자신들의 욕망에 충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멍청한 정비공의 아내로 사는 삶을 청산하고 화려한 스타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하는 록시의 달콤한 상상과 언행은 전통적 가족주의를 박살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살펴보자면 양심과 정의감을 저버린 인물이라는 점, 그러나 어떠한 처벌도 받지 않는다는 점이 있겠네요. 이것이 시카고라는 도시의 본질입니다. 자극적인 이슈에 대한 관심, 그리고 그걸 이용하려는 욕망으로 가득한 도시죠. 다시 앞으로 돌아가 생각해본다면 작품 속 수감자들 중 유일하게 죄가 없는 인물, 까탈린 후냑이 아슬아슬한 묘기 끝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다는 점에서 이 나라의 정의가 무너짐을 암시하고 있어요. 정의 대신 나와있는 것은 거짓과 위선, 그리고 추잡한 욕망뿐이네요. 뮤지컬 시카고를 처음 보는 관객들에게 조금은 낯설 수 있는 점이 일부 있습니다. 이 작품은 엄청나게 화려한 무대 세트 혹은 의상 등을 사용하지 않아요. 나름의 미니멀리즘을 추구한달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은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게 됩니다. 보드빌 공연의 한순간에 빠진 것처럼 강렬한 조명이 쏟아지고 앙상블 배우들은 화려하면서도 끈적한 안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어디 그뿐인가요? 대부분의 캐릭터들은 검은색 시스루를 입어 작품을 처음 보는 관객들을 시각적으로 현혹합니다. 더불어 옛날 애니메이션인 톰과 제리를 보는 것처럼 인물들의 행동과 딱 맞아떨어지는 청각적 쾌감이 음악 속에서 느껴지기도 하죠. 이처럼 다양한 연출적 요소들은 이 공연장에 온 관객들로 하여금 작품의 이야기에 완전히 빠져들지 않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말하자면 화려한 조명과 안무, 의상, 음악 등의 장치가 작품 속 재판 과정의 핵심인 진실을 가리는 장치로 활용되는 것이죠. 뮤지컬 시카고 자체가 최고의 쇼 뮤지컬 중 하나인 만큼 작품의 연출 포인트는 관객들이 그저 이 화려한 엔터테인먼트 쇼를 즐길 수 있게 설계 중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을 즐기는 관객들의 모습을 통해서 살인도 예술이다라는 록시의 가사, 그리고 빌리의 변호 방식이 실제 현실에서 완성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빌리의 도움으로 매일같이 언론에 노출되는 록시, Roxy Rocks Chicago라는 카피처럼 아름다운 외모와 안타까운 사연으로 위장한 그녀가 일약 스타덤에 오른 범죄자가 되는 것, 그리고 그런 그녀를 추종하는 언론과 대중의 목소리가 이 교도소를 그녀의 무대로 바꿔버린 것처럼 말이죠. 이 점에 대한 견해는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죠.
이제 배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벨마 켈리 역할의 정선아 배우인데요. 이번 시즌으로 시카고라는 작품에 처음 합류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무척이나 훌륭한 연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대중의 관심으로부터 멀어진 퇴물 스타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어요. 대중의 인기에 여전히 목말라하는 면모, 그러나 과거의 인기 때문에 자존심이 남아있는 느낌이죠. 때문에 일막 막바지에 접어들었을 때 대중에게 잊혀진 그녀가 한때 무시했던, 그러나 이제는 스타가 된 록시에게 애걸복걸하는 모습이 더욱 인상적으로 다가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영화판 벨마의 모습과 정말 비슷한 이미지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완벽하게 넘버를 지배하는 것은 물론 시카고 특유의 끈적하면서도 깔끔한 안무를 정말 잘 소화하는 모습이 기억에 남았어요. 다음은 록시하트 역할의 아이비 배우입니다. 우선 정말 오랜 시즌 동안 록시하트 역할을 소화했던 배우인 만큼 연기적인 디테일에 많이 놀랐던 것 같습니다. 몸을 쓰는 것, 표정을 짓는 것 하나하나가 무척 섬세했던 기억이 남아요. 개인적으로 아이비 배우의 록시는 다른 두 배우분들과는 확실히 노선에 차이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벨마와 나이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때문에 꿈도 윤리관도 하나 없이 그냥저냥 나이만 먹은 록시하트가 허영과 욕심만으로 가득 찬 느낌이 듭니다. 더불어 대중들이 록시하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젊고 새로운 스타의 등장 때문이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벨마도 록시도 이 광란의 도시에서는 스쳐 지나가는 하나의 사건에 불과하다는 것이 더욱 확실하게 와닿은 것 같습니다. 앞선 아이비 배우의 록시가 가진 두 가지 특징으로 인해서 작품의 결말부에 접어들어서는 허위와 거짓 끝에 남은 허무함이 크게 느껴지죠. 덕분에 조금은 더 비판적인 시선과 함께 작품의 이야기와 메시지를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배우는 빌리 플린 역할의 최재림 배우입니다. 지금 이 작품과 관련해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스타 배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사실 빌리 플린은 서사의 주역인 것과 별개로 작품 속에서 엄청나게 주목을 받는 포지션은 아닙니다. 어디까지나 록시와 벨마가 중심인 가운데 그들의 서사를 완성시켜주는 역할이죠. 아무튼 이런 캐릭터 본연의 특성과는 별개로 최재림 배우의 연기가 새삼 대단하긴 했습니다. 말 그대로 위선적이면서도 속물적인 인간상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거든요. 동시에 쇼맨십으로 가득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영화 위대한 쇼맨의 모티브가 된 인물 피티 바넘과 유사한 모습처럼 느껴지는 해석입니다. 그 유명한 늙은 홍학과 비싼 자동차, 그리고 복화술 장면에 이르기까지 작품 속 재판 과정을 초월해서 공연장 자체를 지배하는 선동꾼이 된 느낌이랄까요? 기대 이상으로 배우의 연기 노선이 어울려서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네요.
요약하자면 뮤지컬 시카고는 화려한 쇼맨십의 형태로 진실을 가리는 도시의 추악함을 비추고 있습니다. 살인사건을 다루는 재판 과정에서도 욕망과 위선으로 가득한 결말을 향해 나아간다는 점이 여러모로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죠. 어쩌면 그 모든 위선의 시대에게 날리는 차가운 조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새로운 이슈를 향해 끊임없이 움직이는 언론과 대중, 진실한 정의를 상실한 사법기관의 한심함, 그 세계 속에서 욕망을 추구하는 개개인의 형상까지 이러한 시대에 살아가도 괜찮을까라는 질문이 관객들에게 닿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뮤지컬 시카고에 대한 제 평점은 8점입니다. 작품 자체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기에 환호와 박수가 요 근래 본 작품들 중 가장 컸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점에서 정말 많은 생각이 오갔는데요. 특히나 빌리 플린의 선동을 다루는 넘버 We Both Reach for the Gun에서는 그가 록시의 입을 빌려 가짜 스토리텔링을 이어가고 사실 확인 없이 그걸 받아적는 언론의 모습을 다루지만 가장 뜨거운 박수가 나온다는 점이 참 역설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공연을 보는 많은 관객들이 록시와 벨마 그리고 플린의 무대 속으로 빠져들어 거짓 속에 녹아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러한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면서도 공연에 빠져드는 것 또한 시카고를 즐기는 완벽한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 화려한 거짓 선동에서 빠져나올 수 없었다 라는 한 줄 평 또한 함께 남겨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스러운 공연이었습니다. 다만 디큐브링크아트센터의 음향에 일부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은데요. 공연장 자체의 한계가 분명히 존재했다고 생각합니다. 작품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